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생존율 최하위 암, 바로 췌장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세계적인 명성도 이겨내지 못한 암. 혹시 스티브 잡스, 배우 패트릭 스웨이지, 그리고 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. 이 세 분의 공통점 아시나요? 바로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점입니다. 이처럼 췌장암은 세계적인 의료 환경 속에서도 생존율이 가장 낮은 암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. 췌장암 생존율 고작 십육 점 오 퍼센트. 이천이십이 년 통계 기준 췌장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다른 암들에 비해 훨씬 낮은 수치예요. 더욱 무서운 건 초기 발견이 너무 어렵다는 사실입니다. 소화불량이나 허리 통증 같은 흔한 증상으로 놓치기 쉽기 때문이죠. 췌장암 의심 삼 대 증상 꼭 기억하세요. 일. 황달. 이. 지속적인 허리 등 통증. 삼. 이유 없는 급격한 체중 감소. 여기에 갑자기 생긴 당뇨나 기존 당뇨병의 악화까지 더해지면 반드시 췌장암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전문가의 이야기. 이태윤 교수 가톨릭대 인천성모병원은 췌장암은 보통 삼십사 기 이상 돼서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며 소화불량, 명치, 통증, 허리 통증이 장기화되면 씨티 등 영상검사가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고위험군은 누구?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있다면 발병 위험은 최대 십팔 배까지 상승. 당뇨병, 췌장염, 흡연, 음주는 모두 위험 요소로 꼽힙니다. 특히 췌장염, 당뇨를 동시에 앓는 분들은 최대 십칠 배 이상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진단치료법은? 진단은 초음파, 복부 씨티, 엠알아이, 내시경 검사 등으로 진행되며 현재로선 수술이 유일한 완치 방법입니다. 하지만 수술 가능한 시점에서 발견되는 환자는 열 명 중 한 명도 안 되는 현실. 정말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. 최근에는 고압 전기치료 등 신기술이 도입되고 있고 영상기술과 약물치료의 발전으로 생존율이 점차 향상되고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전해졌습니다. 예방과 조기 발견이 최고의 무기. 금연, 체중관리, 정기 건강검진, 가족력 당뇨병 있는 분들의 정기검사. 이 모든 것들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췌장암은 정말 무서운 병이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한다면 극복할 수 있는 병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췌장암 의심 증상 고위험군 체크리스트 꼭 기억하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